지금 설명드리는 건 flam이라고 하는 건데, 뭐 드럼 쪽에서 snare를 사용하든 톰을 사용하든 뭐 액센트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거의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이 flam이라고 하는 거예요. Flam이라는 건 다른 의미가 아니고 뭐 꾸밈, 동시에 두 개가 서로 다른 소리가 따닥하고 들리는 건데, 이 부분 자체를 주로 원래 박자, 뭐 카운트가 메트로놈 카운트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원래 박자에 떨어지는 손에 따라서 이름이 붙여져요. 그러니까 지금 경우는 오른손이 딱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얘는 right hand flam이라고 부르죠. 왼손은 먼저 치면서 꾸며주는 형태가 되는 거고, right hand flam, right hand flam. 전체적으로 지금 오른손이 제 박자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왼손들은 앞쪽에서 살짝 톡 치면서 꾸밈 형태로 만들어주는 거죠. 이건 음, 내가 꾸밈음이기 때문에 두 개 소리를 내겠다. 그러니까 피아노 쪽에서 뭐 장전타운처럼 치고서 다음 소리를 내겠다, 그런 형태로 생각을 하시고 치시면은 분명히 두 개가 따닥하고 소리가 구별이 돼버려요. 근데 그런 느낌은 조금 아니거든요. Flam 자체가 꾸밈음이라고는 하지만 이것이 소리 자체가 두 개가 동시에 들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예 따로 따닥하고 인식될 정도로 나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가 필요하세요. 보통 flam 같은 거 연습을 할 때는 손의 높이차로 결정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앞에 꾸며주는 음 같은 경우엔 살짝 아래쪽, 그리고 정상적으로 박자에 나와야 되는 센 소리 같은 경우엔 위에서 요 자체를 동시에 친다고 생각을 하고 연습을 하시게 되는 건데, snare 치시, 뭐 패드나 snare 쪽에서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고요. 여기 맞춰가지고 하실 수 있는 뭐 패턴 곡 같은 것도 참고삼아 말씀을 드리는데, 퀸 곡 중에서 보면 We Will Rock You라는 곡이 있어요. 뭐 많이 대부분 다 아실 만한 곡인데, 이 곡 자체를 패턴을 붙여가지고 flam 연습하기 굉장히 좋, 좋거든요. 어떤 식으로 사용하냐, 그 곡 자체의 흐름이 이런 형태가 돼요. 하이햇이라든가 다른 패턴들은 나오지 않고 아래쪽 베이스 드럼이에요. 킥이죠. 쿵쿵 하고 요 자체 쿵쿵 쿵쿵. 그러니까 flam 자체를 연습하기 굉장히 좋은 형태가 되죠. 하이햇 안 붙어있고 두 번째 박자, 네 번째 박자에 snare만 나오는데, 그 snare를 그냥 flam 자체 뭐 이런 형태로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그러니까 flam, 뭐 이런 rudiment 같은 경우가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일정한 템포를 메트로놈으로 놓고 아무 생각 없이 반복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손에 붙을 때까지. 그러다 보니까 금방 지치고 지루해지고 하다 보니까 쉽게 손이 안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더블이던 뭐 이런 flam이던 paradiddle이던 특정 곡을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곡을 정해놓고 그 곡을 뭐 한 바퀴면 한 바퀴, 두 바퀴면 두 바퀴 돌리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연습을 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이 곡이 대충 한 삼 분 나오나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정도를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일단은 삼 분 정도는 flam을 계속 치고 있는 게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이 패턴 자체도 마찬가지로 snare 섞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면서 할게요. 반드시 근데 right hand flam하고 left hand flam하고 같이 가셔야 돼요. 오른손만 연습하시면 소용이 없고, 그리고 서로 바꿔서 가는 연습도 하셔야 되고요. 순서대로. Right hand flam만 계속 하시고 left hand flam 계속 하시고 right left 변해가면서 변화시켜가면서 이런 식으로 일단 사분음표 자체를 기본적으로 붙여놓으세요. 이 flam이라는 건 어디다가든 붙일 수 있고 어디다 붙여도 웬만하면 다 어울리거든요. 액센트 부분에서. 그러니까 안 치고 넘어가면 그만큼 손해를 보신다고 보면 돼요. 예, 이건 세트에서 연습하기는 음, 조금 애매한 부분이 snare 같은 경우에도 snare fee를 떨어뜨리고 연습을 하셔야 되거든요. 아래쪽 딱 내리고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이유가 내가 치고 있으면서 이 두 소리가 정확하게 두 개로 들리는지 또는 아니면 하나 완전히 붙어가지고 하나로 나오지 않는지 snare 자체에서 연습을 하시게 되면 snare feel 때문에 울려서 확인이 잘 안 돼요. 좀 보여드리겠지만 가급적이면 패드 쪽에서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좋고, 패드가 아니라고 뭐 만약에 세트에서 연습을 하셔야 된다면은 snare feel을 떨구고 소리, 그러니까 사와리라고 하죠. 사와리 자체를 떨궈서 snare feel 소리가 안 나게 해서 연습을 하셔야지만 정확한 타이밍을 잡으실 수 있으세요. 그렇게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